저리 들어가야 돼? 말던가? 들어가. 이리로 올라가 버려. 아, 뭐 입장료가 있나 본데? 입장료 80원. 가자. 두 장. 80원 끊었습니다. 들어가 보면 되죠. 기념품 샵이네. 잠깐 들어갔다.
스페인에 의해 군사적 용도로 1628년 처음 목조로 지어진 후에 네덜란드, 명, 청, 영국, 일본, 호주, 미국의 영사관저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예뻐, 예뻐. 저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된대. 저기보다 이게 이리 가는 게 빠르다. 어디로? 그래. 그러니까 언덕배기지만 계단 수가 저기보단 적어. 높긴 높다.
명나라, 청나라, 영국, 일본, 호주 그 순서대로 국기가 꼽히는 거예요. 아, 그 순서대로 국기가 꼽히는 거예요. 예, 미국 그 마지막에 미국.
아, 저게 순서대로 스페인, 네덜란드 뭐 이렇게 해갖고 점령한 순서대로 꼭 붙여 있다 그랬지. 어제도 얘기해줬잖아. 저기 <laughs> 이 순서가 영국, 대만. 야, 여기 전망 경치 좋다. 오, 여기도 괜찮은데?
진짜.
근데 건물이 예쁘긴 하다.
原路返回是吗？
잘 꾸며놨네. 이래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네.
어우,
내가 먼저 들어갈게.
그래서 여기서 사진
아, 예쁘구나. 찍을래?
깻님 더우래.
이런 데도 찍으면 예쁘다. 아,
손님 대접 그거 하는 것 같아.
아, 맞지. 오, 시원해서 좋다.
좀 시키고 가자.
서재, 애기. 응, 서재. 깔끔한 듯 하면서 그래도, 야, 잘해놨네. 에? 유모차인가 보다. 응.
그 건물이 이런 것 같아.
돼지 어금니,
아닌가? 다른 거나?
클락 도자기, 암대. 범선인데?
이거 타고 왔겠지.
윌리엄 왕자부, 뭐, 윌리엄.
응? 윌리엄이라고는 많이 들어봤잖아. 이거 타고 왔나 보다.
요리사 방이야. Cook's room. 이네.
와, 이거 옛날부터 다 이렇게 고쳐놓은 거잖아. 와.
커피 그라인더도 있어, 저기 앞에.
이렇게 하라고.
못 가게 막아놨어요. 우와, 계단이 엄청 가팔라.
못 가는데, 이 친구? 모자?
신사복이야?
걸어놓은 거야.
아, 그래, 들어오면서 내가 이쁘다 사진 찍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네.
그래, 거기 계단.
그러기네. 양인 생활관. 침실이야, 여기. 소파도 있고, 벽난로도 있고, 야.
이거 세수하는 데인가?
세수, 손 씻고 이러는 데지, 뭐, 얘네들은.
그런 거 같아.
어? 아, 손님 방이었어?
잠깐만.
아,
외국 사람들 오면 여기서 자는 거잖아.
아, 주거방이. 본인들 쓰는 방이야, 이제. 야, 벽난로가, 아, 난방이 안 됐을 거니까 각각 저기를 했구나. 아이들 방에도, 야, 다 있구나.
엄마.
아, 영화에서 보는 그런 느낌이네. 역시. 예, 세면대도 있고, 이게 비데 같은 거 하는 건가 보다. 양변.
양변기 이렇게 들어왔어?
예? 천정 마루 저긴데? 아, 다락방 같은 거. 맞아, 창고처럼 쓰는 그런 거.
2층 방.
아, 다락. 야, 이때도 샤워기 이렇게 해서 썼어. 대단해. Nurse, 간호사가. Dining room.
餐厅, 식사하는 데, 식당.
Dining, Dining room. 멋있다. 나가야, 어차피 가야 되잖아.
No.
그 뒤에 아까 정원 같은 게 있었잖아. 뒤에도 뭐 있는데, 그냥.
아, 동해대학 가는데 연결돼 있다 그러네.
또 있네. 진리.
여기로 가는 거야. 이리로 가는 거야.
음.
여기로 가보자.
이야. 우와, 규모가.
여기 아직도 학생 공부.
그래서 여기서 사진 찍는구나. 이야, 이건 뭐야. 나무가 저거 봐, 저기 줄기에 희한하게 생겼어. 아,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돼 있네. 아, 이게 길이니까. 괜찮아. 나 저기 들어가면 안 되는 줄 알았더니 들어가도 되는 길이네. 아, 그러네.
무슨 옥스퍼드 칼리지. 1886년이래. 숲이 시원하게 좋다. 이야, 여기 봐라. 저 건물도 예쁘네. 학생들인가 봐. 악기 같은 거 들고 있는데. 어우, 정말 시원해. 이렇게 나간다고? 이게 나가는 건가? 나가는 건가? 아니, 진리대학이다. 여기도 뭐 있는데? 아, 쟤네들 학생들은 저렇게 해서 가네. 그러니까 여기만 진리대학만 오는 길인 것 같으니까 차 다니는 길이네. 이게 거기 와, 저기 나오네. 저기도 올라가면 무슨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왜? 옛날 거기 연결되는 거. 가고 문을 닫아버렸다. 무슨 설명이?